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의사 김보윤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laughs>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지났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참 다사다난했고 가슴 아픈 일도 많고 속상한 일들도 많았던 만큼 이제 새로운 해가 뜬 이천이십오 년은 모두가 행복한 한 해가 되기를 바라며 가장 질문이 많았고, 어, 반복적이었고 많은 분들께서 궁금하신 베스트 질문 파이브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양치 시작은 언제부터 하는 게 좋을까요?
정말 많이 물어보시죠. 특히 이제 강아지, 고양이들을 처음 이제 입양하신 분들은 더더욱 궁금하실 텐데요. 어, 양치는 치아가 난 이후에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직 작은 강아지들 같은 경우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보통 유치라고 하더라도 어금니까지 완전히 나려면 최대 육 개월령 이후가 돼야지 이제 유치의 어금니까지 다 난 부분이어서 한 육 개월령부터 양치 연습을 시켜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유치인데 꼭 양치해야 되나요? 유치는 다 빠지지 않나요? 간혹 유치가 안 빠지는 아이들도 있고요. 구강구조에 따라서 유치 사이에 치석이 더 잘 끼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유치도 조금은 관리를 해주셔야 이후 잇몸 관리에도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유치가 다 나는 육 개월, 칠 개월령부터 시작하는 것을 권장드리고요. 이 시기에 특히 시작을 권장드리는 이유는 교육입니다. 강아지, 고양이들은 육 개월령 전후로 가장 교육이 잘 돼요. 그때에 이제 좀 교육이 들어가야 이제 수월한 양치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유치도 완전히 대부분 난, 그리고 교육하기 딱 좋은 육 개월령부터 점진적으로 양치를 시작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반려동물의 양치 횟수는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몇 번 해주는 게 좋을까요?
이것도 진짜 많이 물어보셨죠. 뭐 작년 내내 치과 관련 제가 정보만 드리면 대부분 달리는 댓글 또는 문의였는데요. 일단 양치질이라는 행위 자체는 밥 먹고 난 이후에 음식물이라든지 기타 세균 등의 이런 플라그가 쌓이는 부분들을 제거하는 행위라서 식사 후에 대부분 하는 게 강아지든 고양이든 사람이든 좋습니다. 만 우리 동물 친구들은 사람처럼 그렇게 양치를 자주 꾸준히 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단 한 번이라도 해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가능하시면 하루에 최소 한 번, 못하시더라도 이틀에 한 번, 못하시더라도 삼 일에 한 번이라도, 일주일에 한두 번이라도 아예 안 하는 것보다는 무조건 양치질은 하는 게 좋다. 그리고 권장 횟수는 가능하다는 전제하에 하루에 한 번 정도 추천드립니다.
사람용 치약 칫솔을 써도 괜찮은 건가요?
일단은 X. 어, 일단 사람용 치약 칫솔은 X입니다. 칫솔 같은 경우는 사람용이라고 하면 성인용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크고요. 공격적이에요, 아이들 잇몸에는. 게다가 핸들링이 어렵습니다. 물론 대형견, 어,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된 친구들은 거의 뭐 머리 크기가 사람과 비슷해서 핸들링만 잘 하실 수 있으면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만, 소형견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면 웬만하면 반려동물용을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아가용 있어요. 사람 아기용 칫솔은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치약은 일단 자일리톨 성분이 꽤 많아요. 사람 치약에는요. 근데 동물들, 특히 강아지는 자일리톨 독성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동물용 치약을 꼭 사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치약을 못 쓰시겠다면 치약 없이 차라리 물로만 닦아주시는 것도 훨씬 나아요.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거, 제가 누누이 치과 때마다 말씀드렸는데 칫솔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네, 칫솔은 이빨을 닦는 도구일 뿐이에요. 만약 그 도구가 내 강아지, 내 고양이에게 안 맞는다면 그 칫솔에 너무 집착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저 되게 좋아하는 거 거즈. <laughs> 네, 거즈만이라도 그 꺼끌꺼끌한 면을 이용해서 이빨 표면을 닦아주는 행위만 하더라도 충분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싫어하는 그 도구에 너무 그거 하려고 하면서 애도 싫고 보호자도 너무 힘들고 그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
치석 제거 껌으로만 껌으로 또 가능할까요?
일단은 오! 네, 가능합니다. 물론 양치질이 제일 좋아요. 양치질을 잘해주시면 양치질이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양치질을 잘해주신다면 무조건 양치질을 해주세요. 근데 양치질을 솔직히 잘하는 우리 강아지 고양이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치석 제거껌은 잘 먹어. 그리고 그 치석 제거껌에 알러지도 없고 다른 그런 식품적인 부작용도 없는 애라면 치석 제거껌을 하루에 하나씩 먹는 것만으로도 꽤 치석이 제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양치질을 매일 하는 것만큼의 효과는 아니지만 양치질이 어려운 아이에 한해서는 치석 제거껌의 효과가 꽤 도움이 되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스트레스 받지 않고 선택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치석 제거껌이 있다면 어, 저는 이거 하루에 하나씩 쓰는 거 무조건 추천입니다. 단, 이빨 골절되지 않게 조심해 주셔야 합니다.
추천하시는 스케일링 주기가 있을까요?
네, 이것도 진짜 많은 분들이 진짜 매번 물어보시는데 객관적으로는 일 년에 한 번이에요. 사람이랑 동일합니다. 하루에 최소 두 번 이상 양치하는 사람도 일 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 하는 게 권장사항입니다. 즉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치아 사이사이라든지 뭐 잇몸 안쪽으로도 치석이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씩 제거가 하는 것이 치과학에서는 웬만하면 권장사항은 맞습니다.
그러나 동물을 다루는 이 수의학 치과에서는 개인적으로 저는 일 년에 한 번 꼭 하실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며, 왜냐하면 일단 동물들은 스케일링을 하기 위해서는 전신마취를 깔고 들어가야 돼요. 일 년에 한 번씩 권장에 따라서 전신마취 스케일링, 전신마취 스케일링 하면 전신마취를 이 아이들의 생애에 열 번 넘게 하게 됩니다. 단순 스케일링만으로도. 근데 이제 뭐 다른 일 때문에 전신마취 해야만 하는 상황들도 생기잖아요. 뭐 그런 부분이라면 전신마취 빈도가 너무 잦고 그게 열 살, 열두 살이 넘어가는 시간에 이 아이의 몸에 어떻게 또 올라올지는 모르니까 이 홈케어와 마취와 스케일링의 이 횟수 조화를 잘 이루신다면 관리 진짜 잘하시는 분들은 저는 삼, 사 년에 한 번 정도. 당연히 중간중간 검진을 통해 뭐 손상되는 잇몸 없는지 흔들리는 치아 없는지에 대한 검진은 필요하지만 관리가 잘 못하겠다, 홈케어를 우리 애기가 혹시 양치 너무 못한다 그러면 일, 이 년에 한 번 정도 어, 치과 수의사분에게 검진 받으신 다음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